최강 한파, 얼어 터지고 줄줄 새고 동파 급증. 서울시 동파 위험 사 단계 예보. 동파 취약지역 사고 속출. 전국은 지금 동파 몸살. 이제 북극 동장군과 맞설 철통 갑옷을 입히십시오. 갑옷처럼 철컥철컥 딱 한 번만 감싸주면 평생 터질 일 없는 동파 방지 커버 안 터져. 딱 오 분, 작은 드라이버 하나면 단 오 분 만에 설치할 수 있는 퀵 스피드 설치. 단 한 번만 입혀놓으면 영하 이십 도의 기온에서도 절대 터질 일 없는 놀라운 방한 효과. 국가공인기관에서 직접 시험 완료. 발명 특허 기술, 어마어마한 양의 건축 단열 에어폼을 초강력 압축 주입, 강력 삼중 투명창 설계로 계량기 확인도 쉽게, 영하 이십 도에서도 후끈후끈 철통 강력 보호. 동파 방지 커버 안 터져.
터지고 나서 백만 번 후회해봐야 아무 소용없습니다. 이젠 수도 동파 방지 커버 안 터져로 철통 갑옷만 입히십시오. 자, 지금부터 온도를 영하 이십 도까지 내려볼 텐데요. 우와! 아무것도 씌우지 않은 계량기가 제일 먼저 터져버렸네요. 이야, 이번엔 뽁뽁이로 씌운 계량기조차도 터져버렸어요.
하지만 보십시오. 안터져를 설치한 곳은 전혀 이상이 없습니다.
우와, 정말 놀랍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터지면 씻지도 못해, 밥도 못해, 사람 부르면 오지도 않아 정말 끔찍한 상황이 벌어집니다. 하지만 안 터져만 입혀놓으시면 평생 동파 방지! 정말 든든하시죠?
전기 사용 안 합니다. 일회용 제품 아닙니다. 누구나 드라이버 한 개로 오 분 설치 완료.
어떡해요. 동파돼서 물을 못 쓰고 있잖아요. 얼른 고쳐주셔야죠.
아니, 그걸 왜 내가 책임집니까? 사시는 분이 책임져야죠.
집주인이 책임져주지 않는 전셋집, 월세집도 내가 설치하고 이사갈 때마다 떼어갈 수 있으니까 오케이. 엠비씨 전국시대, 서울경제티비 등 공중파 언론 집중보도. 우리 대한민국에 꼭 필요한 발명 특허품 동파 방지 커버 안 터져. 기존가 칠만 구천팔백 원에서 사만 원 전격 인하 삼만 구천팔백 원. 전국 어디서나 똑같은 규격. 아파트형, 주택형 두 가지 중 선택만 하세요.
잠깐! 설치 후 혹시 터져도 절대 걱정 마세요. 최대 일억, 일억까지 배상해주는 현대해상 배상책임보험 가입 완료. 에이에스까지도 평생 책임보장. 안 터지는 자신감. 동파방지 안 터져. 삼만 구천팔백 원에 획기적 보급 특가. 터지기 전에 미리 대비하세요. 동파 남의 일이라고요? 만약 지금 여러분 댁 수도가 동파된다면 머리도 못 감고
어? 어이 뭐야 이거? 어?
밥도 못 해먹고
아, 이거 어떡하지? 아, 오늘 아침 다 굶게 생겼네.
빨래도 못하고
세탁기는 못 돌리고 어떡하지?
화장실 물도 못 내리고
아, 미치겠네.
아니, 도대체 언제 오시는 거예요? 아, 쉬지도 못하고.
사람 불러도 오래 걸리고 줄줄 새는 물로 생긴 빙판길에 사람 다치고
아, 뭐야.
이웃집에 피해줘서 다툼까지 생긴다면
뭐 어떻게 하라고 나를 어떻게 하라고. 그걸 어떻게 해.
드라이기로 녹이고 밤새 물을 틀어놓고도 안심할 수 없는 동파 사고. 소 잃고 외양간 고쳐봐야 아무 소용없습니다. 예방만이 최선. 평생 동파 걱정 없는 동파방지 커버 안 터져.
이제 북극 통장군과 맞설 철통 갑옷을 입히십시오. 갑옷처럼 철컥철컥 딱 한 번만 감싸주면 평생 터질 일 없는 동파 방지 커버 안 터져.
첫째, 천으로 말고 뾱뾱이로 씌워도 안심할 수 없었던 동파 사고. 이젠 한국수자원공사에서 시험 완료한 동파방지 커버 안 터져로 씌우기만 하면 걱정 끝입니다.
단 한 번만 입혀놓으면 영하 이십 도의 기온에서도 절대 터질 일 없는 놀라운 방한 효과. 국가공인기관에서 직접 시험 완료. 발명 특허 기술 어마어마한 양의 건축 단열 에어폼을 초강력 압축 주입. 강력 삼중 투명창 설계로 계량기 확인도 쉽게.
둘째, 누구나 쉽게 딱 오 분이면 설치 끝. 전국 어디서나 똑같은 규격품이니까 아파트형, 주택형 두 가지 중에서 선택만 하면 끝입니다.
복도식 아파트 한쪽 수도관과 연결해 두르고 띠만 두르면 끝! 너무 쉽죠? 잉? 터지고 후회하는 일 없이 딱 오 분 설치로 평생 걱정 끝! 주택, 빌라, 연립도 간편하게 연결해 나사만 조이면 끝! 동파로 물난리 겪기 전에 오 분 설치로 동파 걱정 제로!
셋째, 함부로 동파 방지가 된다고 말하지 않겠습니다. 안터저는 한국수자원공사에서 직접 시험 완료했고요. 중소기업청 우수제품으로 선정돼 믿을 수 있는 제품입니다.
국가공인기관에서 직접 영하 이십 도에서도 안 터지는 강력한 철통 방한 능력 검사 완료. 엠비씨 전국시대, 서울경제티비 등 공중파 언론 집중보도. 우리 대한민국에 꼭 필요한 발명 특허품 동파 방지 커버 안 터져. 동파 남의 일이라고요? 만약 지금 여러분 댁 수도가 동파된다면 머리도 못 감고
어. 어이, 뭐야 이거. 어.
밥도 못 해먹고
아, 이거 어떡하지? 아, 오늘 아침 다 굶게 생겼네.
빨래도 못하고
세탁기는 못 돌리고 어떡하지?
화장실 물도 못 내리고
아, 미치겠네.
아니, 도대체 언제 오시는 거예요? 아, 쉬지도 못하고 답답하게.
사람 불러도 오래 걸리고 줄줄 새는 물로 생긴 빙판길에 사람 다치고
아, 뭐야.
이웃집에 피해줘서 다툼까지 생긴다면
뭐 어떻게 하라고 나를 어떻게 하라고. 그걸 어떻게 해.
이제 북극 훈장과 맞설 철통 갑옷을 입히십시오. 갑옷처럼 철컥철컥 딱 한 번만 감싸주면 평생 터질 일 없는 동파 방지 커버 안 터져. 기존가 칠만 구천팔백 원에서 사만 원 전격 인하 삼만 구천팔백 원. 전국 어디서나 똑같은 규격. 아파트형, 주택형 두 가지 중 선택만 하세요. 잠깐! 설치 후 혹시 터져도 절대 걱정 마세요. 최대 일억, 일억까지 배상해주는 현대해상 배상책임보험 가입 완료. 에이에스까지도 평생 책임보장. 안 터지는 자신감. 동파방지 안 터져. 삼만 구천팔백 원에 획기적 보급 특가. 터지기 전에 미리 대비하세요.